오늘 이 시간에는 저희가 작년에 올해 상반기 20대들이 어떤 모습을 보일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희 작년 하반기부터의 20대들의 트렌드를 좀 많이 찾아서 그 사례를 중심으로 저희가 엮어서 20대 트렌드를 소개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저는 송혜인이라고 하고요. 네. 저희 대학내일 20대 연구소는 이제 앞서서 연구원님께서 발표를 하셨다시피 저희 대학내일은 다들 알고 계시니까 저희 대학생만을 집중 연구하는 연구기관이고요. 네, 여러 가지 일들을 같이 하고 있고 시간이 조금 많이 없으신 것 같아서 앞부분 좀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매년 책을 냅니다. 20대들을 조사를 해서요. 연구를 한 결과물을 내고 이번에도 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권을 갖고 왔는데 이거는 중간중간에 제가 퀴즈가 있으니까 맞히시는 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여러분?
샵.
다 그렇게 말씀하신 줄 알았습니다. 20대 분들이 아무도 없으신가요, 혹시?
여기 두 명 있습니다.
<laughs> 네, 요새 20대들은 샵 우물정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우물정. 해시태그.
네, 해시태그라고 하고요. 해시태그는 바로 인스타그램이라는 이 SNS 채널에서 사용하는 표기로 이렇게 씁니다. 저렇게 자작글, 한두통, 글스타그램 저렇게 모든 단어 앞에 붙이는 이유는 어떤 검색 키워드를 만들기 위함이고 나중에 검색을 할 때 자작글이라고 치면 자작글에 대한 컨텐츠가 한 번에 다 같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시태그를 되게 유용하게 쓰고 있고요. 20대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표기이기도 합니다. 저희 그 5가지 키워드를 앞으로 말씀드릴 텐데 그 5가지 키워드 역시 중요하게 좀 여러분들이 인식해 주셨으면 하고 해시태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트렌드, 떳떳한 덕후가 떴다 라고 해서 떳덕후입니다. 발음하기 조금 힘드시죠? 네. 예전에 우리가 생각하는 덕후의 이미지는 굉장히 좀 방에만 있고 좀 소극적이고 약간 조금 다가가기 힘든 이런 이미지였다면 자신이 좋아하는 거를 세상에 당당하게 드러내고 내가 덕후라는 거를 또 세상에 또 드러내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 자신 있게 남들에게 소개해주는 그런 덕후들을 떳덕후라고 저희는 칭하고 있습니다. 네. 떳덕후가 되게 된 배경을 살펴보면 이제는 안 볼 수가 없죠. 셀카봉 주변에서 어디든 가도 있습니다. 예전에 셀카라고 하면 방에서 혹은 화장실에서 몰래 조명에 비친 자기 얼굴 이쁘게 나오게 찍는 그런 셀카였다면 이제는 길거리에서도 너무나 쉽게 만나볼 수 있을 정도로 당당하게 자기 얼굴을 과감히 찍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판매율도 굉장히 높았고요. 네. 예전에 생각했던 우리 덕후라는 이미지입니다. 굉장히 좀 다가가기 힘들고 꺼려지는 이미지였다면 요새 20대들은 덕후가 어떻게 사용되냐면요. 덕후라고 하면 굉장히 전문적인 지식, 그 분야에 굉장히 탁월하고 뭔가 매니아층인데 너무 그 분야에서 내가 범접할 수 없는 대단한 존재라고 여깁니다. 예를 들어 우리 이주은 학생 같은 경우 학생인데요. 역사 속의 어떤 그런 내용들이 너무너무 좋아서 역사 전공생도 아니고 관련된 내용을 블로그를 계속했습니다. 역사에 이런 비밀이 있었고 이런 것들이 본인이 혼자 파고들어 역사 덕후라고 불렸죠. 네, 이 친구의 이런 것들을 알고 심지어 출판사에서 연락이 옵니다. 책을 냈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스캔들 세계사라는 책을 발간하게 됐고요. 역사 부분에서 베스트셀러 1위를 하게 됩니다. 역사에 대해서 역사 전공생도 아니고 굉장히 그냥 일반적인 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역사 덕후라는 이유만으로 주목받았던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라이 과거시험, 실제로 열렸던 행사입니다. 네, 과거에 우리가 또라이라고 하면 굉장히 좀 진짜 좀 약간 비난하고 뭔가 다가가기 싫은 그런 존재였다면 이제는 또라이들이 당당하게 세상에 나와서 본인의 능력을, 자기가 얼마나 또라이인지를 검증하고 밝히고 그런 걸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장원급제 하셨던 분의 답인데요. 또라이는 시대를 타지 않고 시대가 또라이를 따라갈 뿐이다. 실제로 진행했던 행사입니다. 자, 이런 떳덕후의 그런 배경에는 매스컴도 물론 영향이 있었는데요. 이시영 씨, 배우 이시영 씨나 여기 같은 데프콘 같은 경우 자기가 아스카짱 굉장히 좋아하고 이시영 씨도 건담 모은다고 얘기를 하고 본인이 어떤 그런 좀 자기만의 그런 취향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알리고 커밍아웃이라고 하죠. 본인이 덕후임을 세상에 알리는 겁니다. 성공한 덕후의 한 예로 이성우 씨 혹시 사례를 알고 계실지 모르겠어요. 이분 같은 경우 20년 동안 굉장히 미국에서 되게 좀 저조한 팀의 골수 성적을 냈던 캔자스시티의 굉장한 골수 팬이었습니다. 20년 동안 골수 팬이었고요. 그래서 이 구단에서 이 사람이 너무 팬이니까 한번 초대를 했어요. 우리 경기 한번 와서 봐라. 근데 이 사람이 마침 초대를 한 그 경기에 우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행운의 요정으로 불리게 됐고요. 아무도 이성우 씨가 20년 동안 그 팬 덕질을 한 것에 대해서 비난하지 않고 오히려 굉장히 잘 됐다, 성공한 덕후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20대가 떳덕후에 열광하는 이유는 뭘까요? 일단 20대들은 여러분들이 다 알다시피 그렇게 더 이상 남의 시선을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고요. 남들이 뭐라 했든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많이 하려고 하는 세대입니다. 그리고 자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요새는 이제 플랫폼 자체가 굉장히 공유화되기 때문에 전문적인 지식이나 그리고 파고 파면 팔수록 본인의 어떤 정보력을 계속해서 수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덕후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남들이 알지 못하는 정보를 계속해서 모을 수 있는 채널이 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키워드는 바로 놀족입니다. 일상을 항상 놀이로 승화하는 거고요. 질소라고 하면 20대들은 과자를 먼저 떠오르는데요. 보통 이제 과자를 사면 안에 질소가 너무 많이 들어서 애들이 이제 질소를 샀더니 과자가 들어있어요 라고 얘기할 정도로 좀 많이 이런 과자 식품 판매 업체들을 좀 약간 비난하는 그들이 있었는데, 과거 같은 경우에는 과거 20대들이 이런 것들이 있으면 그냥 이거 너무해요 아니면 소송을 하던지 뭔가 이런 식으로 대응을 했는데, 20대들은 최근 이런 좀 안 좋은 사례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냐면요.
좀 이슈가 돼서 많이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질소 과자로 뗏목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한강을 건넜습니다. 얼마나 질소가 많이 있는지를 좀 검증을 하고 공개적으로 더 이런 것들을 비난하면서도 자신들의 놀이로 이것을 승화한 것입니다. 자, 러버덕도 굉장히 작년 하반기에 굉장한 이슈였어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도 이제 아시겠지만 가서 아마 사진만 찍고 그냥 페이스북에 올리시기만 했을 것 같아요. 네, 하지만 20대들은 이 러버덕을 한편의 그냥 게임처럼 이용하기도 합니다. 러버덕을 가지고 엄청 떠들기 시작합니다. 인터넷상에서 엄청 관련된 사진과 그리고 이거를 인용한 여러 가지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어냅니다. 일부 사람들만 만드는 것이 아니고요. 모든 20대들이 대부분 이런 콘텐츠에 반응을 하고 이것도 저장을 해서 또 공유를 하고, 자, 여기에 굉장히 또 반응을 해서 어떻게 보면은 인터넷 상에서 굉장히 놀이화가 계속해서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번 이제 여자친구를 이제 폭행한 사건으로 연계되었던 김현중 씨의 연예인 사례를 들 수 있는데요. 옛날 같았으면은 이제 어떻게 저런 놈이 있냐 이런 식으로 악성 댓글이 많이 달렸을 텐데, 자, 20대들은 이들을 댓글만 달지 않고요. 이렇게 콘텐츠를 만들어서 그들만의 놀이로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습니다. 네. 단연 빼먹을 수 없는 허니버터칩입니다. 지금은 이제 많이 풀렸지만 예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여자친구보다 구하기 힘들다는 과자였습니다. 그래서 이 과자를 가지고 어떻게 노냐? 허니버터칩을 하도 구할 수 없으니 만들겠다. 만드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심지어 중고나라에 저렇게 딱 2개 먹었습니다. 네, 낱개도 판매 가능합니다. 라고 해서 중고나라에 올립니다. 이런 식으로 온라인상에서 굉장히 재미있게 서로 주고받고 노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들이 이제 놀이를 계속하는 이유는 일단 이들만의 어떤 오프라인 관계가 많이 단절되면서요. 온라인 상에서의 어떤 그런 공유화를 계속 추구하고자 하고 이들만의 재미를 보통 사람은 계속 이제 놀이와 어떤 유흥과 재미를 계속 느끼고 싶은 심리가 있는데 이것들이 밖에서 구현이 안 되니 안에서 그러니까 온라인 상에서 계속 자기네들끼리 만드는 그 재미가 공유되는 사람들과 계속 나누고 어떻게 보면 길드화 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룹화가 형성돼서 공동체의 재미를 계속 즐기려고 하는 현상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간에 이제 퀴즈 하나 드릴 텐데요. 더럽 왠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유니클로 티 완전 더럽. 무슨 의미일까요?
사랑합니다. 사랑스럽.
방금 네, 어떤 네, 맞습니다.
네, 사랑스럽다.
더러워서 더럽 아닙니다, 여러분. 이 표현은요, 너무너무 사랑스럽다라는 표현입니다. 네. 맞으신 분 이따가 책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표현은요, 영어로 the love의 한글식 표현으로 너무너무 좋고 너무 사랑스러울 때 the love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들 이제 처음 보시는 <laughs> 다 난감하신 표정인데 그렇습니다. 이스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이렇게 해시태그를 쓰면서 the love이라고 쓰고요.
자, 다음 세 번째 키워드입니다. 썸맥. 썸을 타다는 얘기는 이제 모두 다 아실 것 같습니다. 이제 썸이라는 게 이제 작년부터 이제 뭐 노래로도 많이 나왔고요. 내 거 아닌 듯, 뭐 내 거 아닌 내 거 같은 너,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어떤 연애 감정, 그러니까 밀당한다, 뭐 이런 썸 탄다라는 얘기를 하지만 썸맥으로 키워드를 저희가 뽑은 이유는 단순히 남녀 관계의 가벼운 사랑의 썸뿐만이 아니라 20대들은 모든 인간관계에서 어떤 넓고 얕고 넓은 어떤 인간관계를 계속 추구한다는 점에서 썸맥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렇게 썸맥이 좀 많이 부활하게 된 그 좀 배경으로요. 아프리카 TV 다들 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개인 방송이고요. 혼자 이제 뒤에 보시면 실제로 20대들이 굉장히 그 아프리카 TV를 굉장히 많이 이용하고 있고 이 플랫폼을 따라서 아예 마이리틀 텔레비전이라는 코너까지 생기게 됐죠. 보면은 정말 방들이 많습니다. 공부방, 수면방, 애완동물방, 소먹방. 소먹방이 제일 신기한데 공부방은 정말 공부만 합니다. 방 안에서 공부만 하고 있고요. 그 영상이 계속 나옵니다. 수면방, 자기가 자는 거를 계속 보여줍니다. 네, 애완동물방, 애완동물과 노는 거 보여주고 여기 소 먹이를 계속 주는 영상이 있고 여기 이제 댓글들로 실시간으로 20대들이 그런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또 당연히 썸맥에 빠질 수 없는 게 이제 데이트 어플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기준으로 데이트 어플이 지금 한 500개 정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주자인 이음 같은 경우에도 회원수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 요새 친구들은 꼭 이런 소셜 어플을 이용하지 않더라도 개인 카톡 아이디만 주고받고 서로 논다고 합니다. 연애 관계를 이제 뭔가 연애 관계뿐만이 아니라 인간관계를 맺을 때도요. 심지어 통화가 불편한 부담스러운 20대들을 위해서 카톡이나 어떤 통화를 하지 않고 상담 서비스를 하는 이런 종류의 서비스가 증가를 하고 있었고요. 20대들이 이제 썸맥에 열광하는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이들은 굉장히 진지하고 뭔가 예전에 우리 같은 경우에는 내 친구들을 굉장히 챙겨야 되고 동아리 여러분 든다고 생각하면 동아리 인맥들이 굉장히 끈끈하고 뭔가 나의 사람들라고 해서 그 친한 사람들의 어떤 그룹이었다면 요즘 20대들에게는 이런 끈끈함조차 부담스러워합니다. 그래서 심각하거나 진지한 관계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그래서 모든 인간관계를 조별 모임식, 내가 필요할 때 잠깐 모였다가 흩어지고 또 잠깐 모였다가 흩어지고 이런 식으로 노마드형 인간관계로 변화되기 때문에 썸맥의 현상을 나타낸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슬로몬, 네, 슬로몬, 솔로몬의 오타 아니고요. <laughs> 슬로몬 해가지고 남의 시선에 맞춰서 뭔가 돈을 쓰는 게 아니고 본인이 필요할 때 그리고 본인의 어떤 것들을 소유하기보다는 경험에 좀 더 가치를 줘서 어떤 경험을 하고 그거를 공유하는 데 좀 더 중시하는 새로운 소비 세대를 일컫는 말입니다.
플리마켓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죠. 플리마켓 같은 경우 여기를 가는 학생들의 특징은 뭔가를 내가 구매해서 내가 꼭 사야지 라고 하기보다는 내가 플리마켓에 갔다 왔다 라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 내가 여기에 가서 이들의 우리만의 놀이공간에 내가 한번 참여했었고 같이 경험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실제로도 그래서 20대들이 플리마켓을 너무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작년에도 많은 곳에서 플리마켓 행사가 진행됐었습니다. 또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카우치 서핑이고, 또 여러분들이 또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에어비앤비라는 어플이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예전에 우리가 여행을 가면 호텔이나 약간 민박 이런 업체들을 좀 많이 검색을 하는데 요새 20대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은 보지도 않습니다. 보지도 않고요. 가서 뭔가 내가 더 얻을 수 있는 거, 여행 말고 그 현지의 문화를 내가 체험하고 현지인들과 좀 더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얻고자 이런 카우치 서핑이나 아니면 에어비앤비를 좀 더 선호하고 이용하고 있습니다. 나눔 옷장이나 우리 car sharing 같은 경우에, 쏘카 같은 경우에도 좀 20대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고, 실제 학교에서도 많이 행사로서 이제 취업 준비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많이 준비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집 같은 경우에서도 요새는 단순히 그냥 쉐어하우스가 비단 가격이 내가 혼자 사는 것보다 저렴해서가 아니라 그냥 나와 다른 사람들과 같이 사는 그 공간에서 뭔가 내가 머물고 그들과 우리만의 그 경험을 공유하는 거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고 더 좋아하기 때문에 이 쉐어하우스를 좀 더 선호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쓸모 있는 것, 쓸모이 된 이유는 살펴보면 먼저는 일단은 경제적으로 많이 어렵죠. 우리 대학생 친구들 돈을 쓰기가 참 힘든 세대지만 뿐만이 아니라 한국형 이제 사투리 세대라고 올 초에 많이 들으셨을 텐데 뭔가를 내가 갖고 있거나 내가 소유하고 있는 거에 더 이상 보람을 느끼지 못하고 그것들을 내려놓고 내가 그냥 한번 경험하는 것, 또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들, 당장의 효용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책을 선물을 드릴 수 있도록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최애라는 단어 혹시 알고 계십니까?
최고의 최고
아무도 모르십니까?
최애 캐릭터.
네, 어디선가 네.
최애 캐릭터가 네.
네, 또 같은 분께서 또 맞추셨습니다.
네. 나 왜 이러지?
미생에서 내 최애는 당연 오차장이지 라고 얘기했어요.
잠깐만. 네.
여기서 최애는 최고의 최고 애정 맞습니다.
최고의 애정. 최고의 아니. 애정. 아니. 최고의.
네. 가장의 최와 사랑애가 이제 합쳐진 합성어인데요. 가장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어떻게 보면 가장 좋아하는 것들라고 해서 두 번째는 차애, 세 번째는 사애라고 인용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장 사랑하는 캐릭터는 또 최애캐라고 쓰고요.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됩니다. 노천 원종사거리에 있는 나의 최애 술집 술통, 이런 식으로 워딩이 반영이 되고요. 책은 두 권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 키워드인데요. 집슈머라고 해서 여기 있는 집이 우리 알집 할 때 나오는 그 압축, 그리고 잠그다 할 때 그 집 맞고요. 모든 것들을 소비를 할 때 한꺼번에 모아서 쭉 압축해서 소비한다라는 의미로 집슈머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편집숍 요새 굉장히 많습니다. 무지도 있고요. 자주도 있고 에이랜드도 있고 20대 친구들이 요새 그 소비 패턴을 보면 뭔가 한 자리에서 모든 걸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굉장히 선호하고 있습니다. 편집숍 같은 경우가 가장 큰 사례라고 볼 수 있고요. 백화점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백화점 스타일이 층별로 뭔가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남자 의류, 여자 의류 이런 식의 카테고리 말고 이 친구들은 이제 한 번에 생활 소품부터 패션, 가전, 도구나 이런 것들 다 같이 볼 수 있는 한 곳에 모인 편집샵 스타일을 조금 더 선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비만 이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콘텐츠 역시 그런 편집 스타일을 더 선호하는데요. 예전에 우리 이런 신문 기사와 요즘의 신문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살펴보면요. 예전에는 나열형이었습니다. 콘텐츠를 보면 어떤 기사들이 이렇게 있고 사건 사고가 어떻고 어떻고 이런 식으로 하나 뚝뚝뚝 나열이 됐다면 편집형 콘텐츠라고 하면 이제 listicle형으로서 어떤 기사가 이렇게 좀 이렇게 뭐 스토리를 부여를 하는 거죠. 사례를 보여드리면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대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 10가지 라든지 내가 살을 뺄 수 있는 7가지 방법 이런 식의 콘텐츠들이 바로 listicle형 콘텐츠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친구들이 이런 콘텐츠를 더 선호하는 이유는 이 하나의 기사만 봤는데 이런 10가지 기사를 본 효과와 똑같습니다. 나는 기사를 다 볼 수 있는 시간도 많이 없고요. 보면 하나만 봤는데도 10가지 정보를 다 얻어갈 수 있으니까 이런 기사들을 좀 더 선호하고 심지어 이런 형태가 계속 이제 많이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이죠. 왓챠 같은 경우에서도 영화를 볼 때 우리는 예전에는 영화 검색해보고 영화 뭐 볼까라고 하면 네이버에 한번 검색해보고 블로그도 한번 읽어보고 이랬다면 요새 20대들은 왓챠라는 어플리케이션을 굉장히 많이 이용하는데요. 왓챠 어플리케이션을 짧게 소개해드리면 영화 소개뿐만이 아니라 이 영화를 봤던 사람들의 평점이라든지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영화 취향과 맞는 사람들의 취향이 같이 골라주는 영화, 추천 영화라든지 한 어플리케이션 안에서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시간도 굉장히 절약이 되고 그 하나의 어플로서 영화 예매까지 다 가능하니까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요. 20대가 압축 소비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들은 사실 지금 할 게 너무 많은 세대입니다. 20대들에게 요구를 하는 것도 많은 사회고요. 이 친구들은 학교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해야 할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공부를 해야 되고 스펙도 쌓아야 되고 자기개발도 해야 되고 또 놀러도 가야 되고요. 할 게 너무너무 많지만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만 선택적으로 찾으려고 하는 경향이 굉장히 강해졌습니다. 그리고 정보 또한 너무나 많습니다.
그 온라인상에 떠도는 그 정보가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이 친구들 입장에서는 한번 검증을 받고 내가 확신할 수 있는 그 믿음이 가는 콘텐츠 하나를 고르는 게 굉장히 중요해졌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좀 빠르게 말씀드리긴 했지만 크게 5가지 키워드를 말씀드렸고요. 떳떳한 덕후, 떳떳후, 그리고 일상을 놀이화하는 놀조, 그리고 넓게 얇게, 그리고 짧게 맺는 인간관계인 썸맥, 그리고 소유보다는 약간 쓸모를 더 중시하는 슬로몰, 압축 소비의 세대인 집슈머, 이렇게 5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키워드 같은 경우 저희가 이제 20대 연구소에서 매년 20대들을 조사를 하면서 이렇게 리포트를 내는데요. 방금 나온 이 키워드는 저희가 작년 말에 올해 상반기를 좀 이제 예측하기 위해 냈던 트렌드 리포트고, 지금 저희가 이제 1년마다 20대 트렌드를 보기에는 또 너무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반기별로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서점은 다 품절이 됐고요. 이 온라인으로도 저희가 판매를 하고 이북으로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홍보하러 나온 거 아닙니다. 네, 이거 드리려고 <laughs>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들어보시면서.